이게 대체 뭐야? 오! 어, 약간 잠깐만. 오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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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여러분. 이거 봐봐. 이렇게 하면 선다! 단단해지기! 그물.
써버려.
오! 펄퍽거리는 소리.
리제야 참아다오.
너너너 일부러 일부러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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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내가 뭐 했는데? 지렁이. 어, 물? 오잉! 어, 무슨 수영하는데. <laughs> 잉! 똥! 어, 여기 막혔나? 어, 뭐, 뭐, 뭐. 잉. 익사 있나, 설마?
지렁이 이름 지어주세요.
지렁이 이름? 지렁이 이름 뭘로 해줄까? 어, 뭐야. 물살 따라서 올라가는데. 지렁이 이름. 음. <laughs> 추우기. 추우기. 가자, 추우기 가자! 추. 어? 이거 뭐지? 여기를 못 가나? 땅. 어, 쓸, 쓸어 내려갔네? 추우기 먹어! 위로 가. 어, 여기, 아, 이거 그거네. 세이브 포인트네. 이건 뭐지? 오! 오, 추우기! 우리 추우기. 으! 으, 추우기 힘내! 추우기 힘내!